네, 반갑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유일로보틱스 아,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금요일장에요, 유일로보틱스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음봉에 피를 친 봉으로 바뀌면서 많은 분들이 또, 아, 또 우려를 많이 하고 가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이 또 촬영하게 됐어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지금 구간에서 유일로보틱스가 끝날까? 아니에요. 지금 이십육 년도 들어서 이 로봇 관련주들은 우리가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된다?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놓고 가져가셔야 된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좀 아무래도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은 어떻게 해야 돼? 조심하셔야 된다. 단기적인 아, 또 하락 파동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안 움직이, 안 움직인 애들 중에 유일로보틱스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유일로보틱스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앞으로 어떤 수주가 이어질 거고 어떤 엠오유 계약 체결이 나올지 상세하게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아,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많은 개인 주주님들이 꼭 이 피피티 파일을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차트 흐름을 먼저 간단하게 볼게요. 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엘리어트 삼 파동으로 주가가 어떻게 했습니까? 올라왔죠. 자, 그러면서 기준을 다시 잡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횡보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제가 이 노란 박스권 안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계속 드렸단 말이야. 자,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결국 유일로보틱스가 이 가격권 칠만 원대를 안 깨고 버틴다라는 것도 세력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야? 돈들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월달 들어서 누가 많이 들어옵니까? 지금 기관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지금 유일로보틱스는 외인들도 어때요? 십오 퍼센트나 가, 그 가지고 가고 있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기업이에요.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아, 선생님 이거 대차거래 잔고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매도하는 물량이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제가 휴림로봇도 그 대차잔고 올라갈 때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여기서죠. 여기서 주가 상승의 초입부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럼 지금 차트 봐봐요. 그게 여기야, 여러분들. 자, 여기서 조정 주고 어떻게 해요? 쭉쭉쭉 뽑아 올리죠. 저는 유일로보틱스도 동일한 움직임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트의 패턴으로 보셨을 때는 이 클로봇과 동일해. 지금 유일로보틱스가 보시면은 어때요? 조정의 구간 엄청 준 다음에 어떻게 해요? 주가 쭉쭉쭉 뿜어 올리죠. 여러분들 쭉쭉쭉 뿜어 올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는 지금 유일로보틱스랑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이마만큼의 상승 추세가 아직까지도 어떻다? 남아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조금 더 심도 깊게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어때요? 엄청난 매수세들이 발생되고 있어요. 메리츠증권뿐만 아니라 엔에이치투자증권과 제이피모건 서울까지 같이 들어오면서 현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매수하는 움직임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를 보시더라도 이제는 매도하는 흐름이 끝났어요. 자, 항상 양전환을 전환하는 첫 번째 파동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심혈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잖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지금 누적 매수세를 보더라도 기관들 어때요? 삼십칠만 주나 들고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자, 외인들은 매도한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어때요? 양전하면서 한 이십만 주 이상을 이번 주에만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유일로보틱스가 지금 가다 끝날까? 아니에요. 지금 분봉상에서 보면은 여러분들 어떤 흐름이냐면 잘 봐요. 첫 번째로 브이아이 라인 소화했죠. 그리고 여기서 가면서 어영부영 두 번째 소화 라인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왜 못 갔을까? 제가 이 십만 원대는 한 번에 넘어가기 쉽다 했어요? 어렵다 했죠. 조정의 구간을 주고 올릴 거라고. 지금 어때요? 세 번째 파동이란 말이야. 자, 거래량이 같은 라인을 때리는데 처음 때릴 때 어때요? 굉장히 많이 터지죠. 지금은요? 많이 안 터지죠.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이들의 물량들을 누가 갖고 있다라는 거야, 없다라는 거야? 누군가 물량을 쥐고 있다라는 거야. 이 점을 꼭 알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저희가 아, 또 이 유일로보틱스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좀 보면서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이야기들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아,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 핵심 투자 산업 부분을 보면은 에스케이 시너지 그룹과 그 다음에 로봇에 대한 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고요. 스마트 팩토리 부분에 대한 영위를 하면서 글로벌 레퍼런스에 대한 인증 부분을 많이 받았죠. 이미 유엘 인증을 받아놨기 때문에 해외 수출해야 하는 데 있어서 벽이 있어요? 벽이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관절 로봇과 협동 로봇, 직교 로봇, 그리고 이 에프에이 시스템과 더불어서 스마트 팩토리 부분, 에이아이 비전 부분에 여러 군데 다 어떻게 하고 있어? 한 번에 잡고 있어요. 자, 그럼 시장에 대한 트렌드를 봤을 때 이 배터리 전장에 대한 고부가치와 더불어서 북미에 대한 유엘 인증, 유럽에 대한 씨이 인증을 받아놨기 때문에 수출하는 데, 하는 데 있어서도 어떻다? 굉장히 아, 쉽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인증을 받은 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로봇에 대한 상용화가 이제 이번에 처음 되는 거잖아. 뭐 휴머노이드도 그렇고요. 그런 가장 나라들에서 민감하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안전성이야, 안전성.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절차를 받기가 쉽다는 거예요? 어렵다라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이미 다 받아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일 분기 그리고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때 또 유일로보틱스가 어떤 이야기들로 이어질지 제가 또 상세하게 아, 잡아왔어요. 자, 혹시나 좋아요 버튼을 난 깜빡하고 안 눌렀다 하시는 분들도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저에게 좀 힘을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케이 계열사와의 공장화 자동화 라인을 설립을 할 겁니다. 자, 피오씨에 대한 사전 타당성 검사를 할 거고요.
철강과 제조 부분에서 이 설계를 완료한 다음에 전환에 대한 국산화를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럼 에프에이가 고도화가 되면서 업그레이드 패키지를 만들어낼 거고, 자, 이 분기 때부터는 북미 시장에 대한 진입을 가속화하기 시작하면서 유엘 인증을 기반으로 한 시범 납품이 시작될 겁니다. 자, 요 소식이 뉴스로 또 떠오른다 했을 때 레퍼런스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핸들링 부분과 비전 검사 패키지 부분이 같이 시작이 되면서 푸드테크 로봇 파일럿 부분이 또 어때요? 프랜차이즈 점퍼에 팔아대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 삼 분기 때부터는 대형 제조와 이 통합 시스템 간추, 엠에스브이와 그다음 스카다, 이 다기종 로봇에 대한 관제를 같이 가지고 오면서 레퍼런스 부분을 또 키워낼 거예요. 이들이 이십오 년도 때 청라 사옥에 그렇게 목맸던 이유가 뭐예요? 풀 라인을 갖추, 구축하기 위해서야. 그러면 당연히 글로벌적으로도 어때? 굉장히 뻗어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십육 년도에 대한 전망을 좀 보면은 결국 에스케이 계열사와 에이아이 비전 파트너십을 맺어가면서요, 이 분기 때는 북미 에스아이 딜을 치면서 엠오유 계약, 즉 이 베트남에 대한 유통 파트너를 재정비를 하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 물류 통제에 대한 관제 시스템을 지배한다라고 했을 때 사 분기 때도 어때요? 이 허브에 대한 구축이 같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유일로보틱스 지금 매도해야 될까? 절대 아니겠죠. 저라면 오히려 매수를 고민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일 차, 여기서 이 차 이런 식으로 매수를 오히려 고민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어때요? 유일로보틱스를 끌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다음 주 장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대부분 멘탈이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어때요? 쉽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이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유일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이 자료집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텔레방 아직 못 들어왔다 하신 분들 있죠. 저는 이젠 더 이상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아, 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제 브리핑 내용들 들으시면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아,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와 함께 이차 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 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에이아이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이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십육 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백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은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아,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